모든 역이 정차하는 열차답게 생긴 것도 전형적인 통근형 전동차. 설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쓸데없는 TMI 시리즈 두 번째 공항철도 갑니다. 아, 잠깐, 공항철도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갈게요. 공항철도는 서울역부터 인천공항까지 운행하는 철도 노선입니다. 2007년 3월 김포공항 인천공항 구간이 개통을 했고요. 2010년 12월 서울역 김포공항 구간이 개통으로 전 구간이 개통을 하게 됩니다. 21세기 이후 처음으로 개통한 간선 노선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광역철도 아니었냐고요? 예, 광역철도 맞습니다. 네, 동시에 KTX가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을 가진 엄연한 간선철도이기도 합니다. 공항철도의 운행계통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서울역부터 인천공항 2터미널역까지 모든 역을 정차하는 일반 열차와 서울역부터 인천공항 사이의 모든 역을 통과하는 직통열차로 나뉩니다. 예, 일반 열차는 수도권 전철로 분류가 되지만 직통열차는 무궁화호에 버금가는 특수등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오늘 모든 역을 통과하는 일반 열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철도로 갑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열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징색은 바다색이고요. 모든 역이 정차하는 열차답게 생긴 것도 전형적인 통근형 전동차의 형태입니다. 롱시트에 통로 공간도 넓고 자유석에 임산부 배려석까지. 운영 방식도 도시철도, 광역철도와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서울역부터 청라국제도시역까지는 요금도 수도권 요금제 그대로 환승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공항철도 일반 열차는 내륙 구간과 영종도 구간이 또 요금 체계가 다릅니다. 네, 이렇게만 보면 일반적인 수도권 전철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뭔가 공항철도만의 느낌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공항철도만의 메리트 있습니다. 바로 수화물 임시 보관대입니다. 예, 아무래도 공항철도를 타고 공항을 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화물이 많은 승객이 자기가 앉은 자리 앞에 짐을 쌓아두고 앉아있다. 그럼 다른 승객들이 되게 불편하겠죠? 예, 뭐 수화물이 통로나 입구를 막고 있는 것도 불편한데 만약에 바퀴 달린 캐리어가 미끄러져서 다른 승객들 막 덮친다. 아이고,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원래 노약자석이 위치를 해야 할 곳에 수화물 임시보관대를 설치해서 그곳에 짐을 임시로 보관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해둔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되게 유용하게 쓰고 계십니다. 수화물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쓰이지만 서 있을 때 팔걸이로도 최고거든요. 일반 열차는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 가는 승객들도 많이 이용을 하지만 사실 통근 통학 수요도 상당한 노선입니다. 서울 시내 일부 구간은 말할 것도 없고 인천에서 서울로 통근 통학하는 회사원, 학생들이 꽤 많이 이용하는 노선입니다. 특히 DMC역의 경우 주변에 방송국들이 밀집해 있어서 음악방송이 있는 날에는 아이돌 팬들로 역 주변이 바글바글할 정도죠. 특히 이 역이 MBC 신사옥, 그 다음에 MBC, SBS 프리즘타워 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버디입니다. 여자친구 팬입니다. 마고 마고 심판해봐 지금 날 흔들리지 않을 때. 이게 이렇게 이용률이 높은 이유는요, 아무리 일반 열차라고 하지만은 다른 노선들의 급행열차 수준의 속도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서울역부터 디지털 미디어시티역까지는 경의중앙선을 타느니 차라리 공항철도를 타고 가는 게 더 빠른 수준입니다. 이런 면에서 타 노선의 바이패스, 즉 우회선로의 역할을 충분히 실현하고 있습니다. 원래 공항철도가 원래부터 공기업인 줄 아셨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원래부터 공기업은 아니었고요. 원래 민간기업이었습니다. 많은 분들 모르시더라고요. 예, 공항철도는 초기 민자사업이었습니다. 2002년 3월 23일 현대건설 컨소시엄으로 첫 출범했으며 2007년 3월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 구간을 개통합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수도권 통합요금제가 아닌 단독 요금제를 채택을 했고, 때문에 환승도 제대로 고려하지 않아서 환승 동선도 복잡한, 말 그대로 운영의 박자, 쪽박차기 좋은 환경의 노선이었고, 당연히 회사는 적자가 나면서 말 그대로 파산 직전까지 됩니다. 결국 보다 못한 정부가 한국철도공사에 공항철도 인수를 재촉을 했고, 그렇게 코레일의 자회사가 됩니다. 코레일 공항철도는 이건 분명히 환승이 불편해서 생긴 문제다 라고 판단을 하고 서울역부터 김포공항 2차 구간은 개통 때 운임제도를 개편을 하면서 수도권 전철 사이에 환승 할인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승 통로도 새롭게 만들게 되죠. 그렇게 공항철도 일반 열차는 수도권 전철로 편입이 되고 지금까지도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참고로 현재 코레일 공항철도는 국민은행 컨소시엄에 인수가 되어서 현재 KB금융그룹 소속의 회사입니다. 수도권 전철이 당연히 노약자석, 임산부 배려석 둘 다 존재합니다. 이 중 임산부 배려석에는 공항철도 마스코트 나르 인형이 묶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타 노선에서는 임산부 배려석에 일반인들이 좀 많이 앉아 있는 걸 보고 이런 아이디어를 낸 것 같은데, 덕분에 일반 열차는 임산부 배려석이 되게 잘 비워져 있는 편이라고 하네요. 임산부 배려석 왜 비워둬야 되는 걸까요? 이거 많이 모르신 분들이 계셔서 1분 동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 인식이 어떻냐면은 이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배가 많이 불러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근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이 초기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가 충분히 불러있지 않아서 일반인들과 구별이 잘 안 된다고 해요. 문제는 배가 불러있지 않은 초기 임산부들이 오히려 관리를 좀 더 잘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험한, 하루 종일 서 있으면 위험한 상황이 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산부 배려석이 항상 비워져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laughs> 거기에 앉아있다가 임산부가 오면 비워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그 부분도 초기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걸 구분할 수가 없다는 점. 그리고 이 임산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괜히 비켜달라라는 이야기를 했다가 괜히 눈치가 많이 보여서 그 다음에 괜히 이상한 소리를 들을까봐 그런 불안감에 얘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분들 위해서라도 자리는 비워둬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나르 인형 바닥에 던져두고 그 자리에 자기가 앉는 그런 얌체 남성분들이나 비임산부분들 깨질 준비하세요.
뚝배기.
뚝배기를? 최근에 보니까 나르 인형 요즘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거기? 뭐지? 이 지금 가능성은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승객들이 컴플레인을 걸어서 없어졌던가, 두 번째로 진상 승객이 훔쳐갔던가. 이 사람들도
뚝배기.
공항철도라고 인천공항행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검암행도 존재를 합니다. 무슨 뜻이냐? 인천공항까지 가는 열차가 아니라 검암역까지만 가는 열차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덕분에 인천공항행과 검암행이 1대1 비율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특히 수인분당선이나 5호선 타시는 분들은 데자뷰가 느껴지실 겁니다. 고색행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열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죽전행이에요. 10분 동안 또 땀 뻘뻘 흘리면서 죽전역에서 기다려야 되는 그 기분. 5호선이라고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마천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는 열차는 하남 검단산행입니다. 마천행까지 다음 열차를 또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자, 인천공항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저는 인천공항 가려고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세상에 검암까지밖에 안 간대요. 세상에 열차 시간은 이제 다 돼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불편함이 있음에도 이렇게 나눠서 운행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인원 분산이 쉬워져서 사측에서는 상당히 애용하고 있는 그 방식입니다. 다만 아무래도 이게 말 그대로 공항철도인지라 외국인들이 있죠. 분명히 외국인들은 인천공항 가려고 이 열차를 탔을 텐데 이 외국인들 멘붕이 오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나는 인천공항을 가기 위해서 공항철도를 탔는데 왜 검암밖에 안 가지? 검암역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어쩔 줄 모릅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를 해가지고 현재는 역이나 열차 내부에서 인천공항을 갈 승객은 다음 열차를 이용하라 라는 방송이 지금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공항철도를 운영하는 회사니까요. 아무래도 사측의 이런 편의보다는 외국인들을 위한 서비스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게 어떨까라는 아쉬움도 좀 드는 부분입니다. 공항철도 일반 열차에는 급행 등급이 없습니다.
네, 뭐 일반 열차 자체가 지금 타 노선들의 급행의 수준으로 굴러가고 있고요. 또 노선 자체가 또 중요한 지역을 지나가기 때문에 만약에 급행을 굴린다라고 하더라도 무늬만 급행이 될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서울지하철 2호선 같은 경우도 급행에 논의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무늬만 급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지금 추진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공항철도 일반 열차 같은 경우도 지금 2호선이랑 비슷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일반 열차가 아무리 수도권 전철이라지만 전 구간이 수도권 통합요금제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통합요금제는 서울역부터 청라국제도시까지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후 인천공항까지는 자체 운임 체계를 이용을 합니다. 즉 내륙 구간이랑 영종도 구간이 요금 체계가 지금 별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영종도 구간, 이 단독 운임 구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기본거리 10km까지는 기본 운임이 900원, 이후 1km마다 130원이 추가됩니다. 예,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인천공항 1터미널역과 2터미널역 사이는 또 1km마다 108.02원이 추가되는 참 애매한 요금 체계를 적용을 하고 있고, 단독 운임 구간에서 출발해서 환승역에서 환승을 하면은 환승 게이트에서 단독 운임 구간 요금이 차감이 됩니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노선들의 경우에는요, 수도권 통합 요금제를 적용을 하기 때문에 노선들이 다 같은 요금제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승을 하게 되면은 환승 할인이 그 자리에서 적용이 되고요. 심지어 환승 게이트 없는 곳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환승을 할 때는 요금이 나가지 않고요. 하차역에서 모두 정산이 됩니다. 하지만 공항철도 이 영종도 구간을 지나가면 얘기가 달라지죠. 예. 청라국제도시역을 지나가는 순간부터 이제 단독 운임 구간에서 수도권 통합 운임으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그 환승하는 구간에서 단독 운임 구간의 이 요금을 먼저 차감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수도권 통합 요금제는 그대로 갖고 가서 하차역에서 정산을 하는 형태입니다. 좀 복잡하죠. 예. 근데 더 복잡한 경우는 김포공항에 있습니다. 김포공항은 또 그렇지 못하는데요. 김포공항은 모두 하차역에서 다 정산이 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나중에 2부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는 통합 승강장을 사용합니다. 예. 한 층에 공항철도와 9호선의 승강장이 다 한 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승 게이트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하차역에서 정산을 하는 형태인 겁니다. 복잡하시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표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보시죠. 표 보니까 정리가 확 되시죠 이제? 예, 이거 정확히 아셔야 되거든요. 이거 모르고 무턱대고 일반 열차 탔다가 청라국제도시역을 지나가는 순간부터 요금이 배로 불어나는 매직이 펼쳐지기 때문에 여러분 정확하게 잘 알고 이용하셔야겠습니다.
청라국제도시역부터 인천국제공항 구간은 말씀드렸듯이 망할 단독 운임 구간이라서 시내버스 환승을 해도 돈이 나가는 불상사가 펼쳐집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시내버스는 수도권 통합요금제 적용합니다. 공항철도는 단독 요금제 사용을 합니다. 이 얘기인즉슨 내가 공항철도에서 내려서 시내버스 갈아탄다. 그러면은 공항철도 요금 따로, 시내버스 요금 따로 나가는 겁니다. 반대로도 성립됩니다. 시내버스에서 내려서 내가 공항철도를 탄다. 그러면은 시내버스 요금 따로, 공항철도 요금 따로 내야 되는 겁니다. 와우. 아, 내가 오늘 공항철도 타고 오면서 되게 신기한 거 하나 봤다. 그게 뭔 줄 아냐? 매직이다 이 야, 내 요금! 이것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계속해서 정부에 항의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요금제가 바뀔 기미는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뭐 작년쯤이었나요? 한번 요금제를 바꾸겠다, 한번 논의해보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긴 한데요. 예, 뭐 지금 시국도 시국인지라 그럴 겨를이 아마 없어서 좀 자꾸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역 주민들 속은 계속 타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가 일반 열차 승강장이고요. 예, 지금 보시는 열차가 일반 열차입니다. 예? 아니, 이거 직통열차 아니냐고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썸네일 티저로도 보셨듯이 이 열차는 직통열차입니다. 아, 근데 왜 일반 열차 행사를 하고 다니느냐? 2020년 초부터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전 세계가 국경을 봉쇄하는 조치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공항들도 모두 개점 휴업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건 인천국제공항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 이용객 수는 0에 수렴하는 상황에 덩달아 직통열차의 이용객 수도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장기화되자 공항철도 주식회사에서는 직통열차를 운영할 마지막 명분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공항철도 측은 직통열차의 운영을 무기한 중단하게 됩니다. 아, 그렇다고 직통열차를 계속 차고에 방치를 해둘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예, 그래서 평일에만 주황색의 직통열차를 이렇게 임시열차로 굴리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2월에 임시열차 시승 영상에서 가져온 건데요. 2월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예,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위에 뜨는 안내를 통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항철도 일반 열차는요, 아직까지 개통 계획 아니면 연장 계획이 아직도 무궁무진한 노선입니다. 예, 실제로 예전에는 검암역부터 운서역까지는 역간 거리가 상당히 긴 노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타 노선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으로 긴 노선이었는데 그 사이에 청라국제도시역이 개통을 하고 영종역이 개통을 하면서 역간 거리가 좀 짧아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후에 인천공항 2터미널역이 개통을 하고요. 마곡나루역까지 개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거 말고도요, 개통 계획은 아직 더 있습니다. 뭐 용산역도 지금 계획 중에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제대로 좀 추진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추후에 개통이 될 노선은 고양역, 세계 한상역, 그 다음에 이 추후에 9호선과 공항철도 일반 열차가 또 이렇게 직결을 하게 되거든요. 여러 가지 또 연장 계획이 또 존재를 하니까요. 이 부분도 계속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계획에 대해서는요, 제가 공항철도 일반 열차 2부 영상에서 2편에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항철도 일반 열차에 대해서 한 반 정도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너무 많이 길어져서요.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공항철도 일반 열차 2부 영상을 제가 만들 예정이니까요. 그 영상을 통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2부 영상 언제 나오냐고요? 저도 몰라요. 그러면 2호선 지선 영상은 언제 나와요? 그것도 몰라요. 끝!